동양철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이 동양철관이 금일 약 14%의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. 저는 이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을 통해 이 구간에서도 많은 개미들을 턴 만큼 더 강세를 나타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가 이 어디서 팔아야 잘 팔았다고 이 소문이 날지, 우리가 이제 수익률 같은 경우도 20%에서 30% 먹을 수 있던 거를 이제 5%에서 10%만 먹으면 굉장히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꼭 참고해 주시고, 이 동양철관이 이렇게 강세가 나오는 이유가 트럼프 대통령이 새벽 1시에 이제 관세를 발표했습니다. 아직 이 8월 1일까지 시간은 있지만 그 안으로 이제 우리나라와 이 미국이 협상을 진행을 하겠죠. 이제 LNG에 대한 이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강세를 나타내주고 있고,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 이 구간 보이시죠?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강하게 가격 자체를 끌어올리고 이 구간에서 이 움직임을 우리가 지켜봤을 때 정말 의도적으로 많은 개미들을 털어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트렌드 구간은 깨지지 않았어요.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선을 딱 이렇게 그어봤을 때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? 이 1200원입니다. 여러분 1200원 같은 경우 강한 거래량이 들어온 양봉 시가 기준과 이 구간에서도 지속적인 매물대가 쌓이며 이 트렌드 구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중요 구간을 깨지 않고 많은 개미들을 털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물량을 오늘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변곡 구간이 1800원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구간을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올려놔줘야 우리가 바라는 이 동양철관 2000원, 3000원 구간까지 더 크게 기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제가 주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주봉을 봤을 때 차트를 좀 키울게요, 여러분들. 우리가 과거의 움직임에 있어서도 이 1800원이 정말 중요한 트렌드 구간이 됐다라는 건데요. 물론 이 심리적인 가격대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만 주봉 움직임을 봤을 때도 이 구간에서 지속적인 지지와 저항이 뚜렷하다라는 것과 그리고 가격 자체가 이 구간이 이탈이 나왔을 때 이런 하락 자체가 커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그렇다고 가격이 바로 빠졌을까요? 아니라는 거죠. 이 구간을 한 번씩 테스트를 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1800원 구간의 매물대 라인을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올려놔줘야 이 동양철관의 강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도 이 구간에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더 추가적으로 끌고 나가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 선을 딱 하나 그었죠. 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주지 못하고 지속적인 이 매도 물량을 던져내고 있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리스크를 피한 적이 있죠.
현재 구간에서도 우리가 정말 이 매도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가, 만약에 우리가 제때에 팔지 못해봐요, 여러분들. 제때 팔지 못하게 될 경우 가격 자체가 이렇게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. 현재 제가 이 동양철관 끊임없이 지켜보면서 호가 흐름을 좀 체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매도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, 이렇게 한 차례 눌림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이 개미들의 물량을 강하게 뺏어갔다고 볼 수가 있는데, 보시면 바로 펌핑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이 시세가 시작될 거라는 이런 힌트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주식의 재료도 정말 중요하지만 세력들의 속셈을 알아야 우리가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될지, 또 지속적인 수익이 쌓이면서 이 복리효과로 큰 돈을 벌 수 있을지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세력들의 수급을 판단해서 또 이 재료를 공부해서 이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, 우리가 이렇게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, 저에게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. 주가 흐름을 좀 지켜보고 있는데, 이제 1,800원 구간이 매도벽이 굉장히 강해가지고 한 이 구간의 물량을 좀 소화할 수 있을지 지켜보고 있는데, 저는 이번에 좀 세력들이 강하게 더 펌핑이 좀 나와주길 원하고 있습니다. 그런 힌트를 또 이제 월봉을 보면 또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, 이제 월봉의 움직임이 어땠죠, 여러분들? 최근의 움직임을 봤을 때 강한 시세를 우리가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라는 건데, 상단에 있는 이 악성 물량을 지속적으로 소화하면서 바닥 구간에서 꾸준한 매집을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펌핑이 나오면서 물량을 소화하고 지속적으로 펌핑을 내면서 이 개인들을 더 끌어모으고, 이런 가격 상승 자체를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좀 차트를 가까이서 보겠습니다. 가까이서 보시면 최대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이 꼬리 보이시죠? 저는 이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시도를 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어요. 여기에 대한 꼬리 가격이 1926원인데, 제가 정확히 이 세력들의 의도된 이 주가 움직임을 봤을 때도 우리가 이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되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추구하고 있는 전략은 세력들이 이렇게 펌핑이 나왔을 때 함께 올라타서 이렇게 서서히 매도 신호가 포착되는 이 캔들이나 제가 보고 있는 수급선을 판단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, 동양철관을 비롯한 이 다른 종목들도 함께 우리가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영상 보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보시면 새벽 1시에 이제 트럼프가 한국에 서한을 보냈죠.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보냈는데, 근데 아직 8월 1일까지 지속적인 협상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이 안보실장 위성락이 현재 이 미국과 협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, 근데 이 협상 카드로 크게 내세울 게 바로 이 LNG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이제 미국 같은 경우 이 LNG 최대 수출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미국은 이 LNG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은 물론 우리가 수출을 하면서 이 미국의 재정 적자도 어느 정도 극복을 하고 이런 계획에 있어 한국의 조선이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 LNG에 대해서 굉장히 강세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뭐 LNG 운반선은 물론 그리고 FLG라는 이 프로젝트도 대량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 기술 자체가 굉장히 독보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안에 지속적으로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동양철관을 비롯한 이런 관련 테마의 움직임들을 놓치지 않고 함께 붙잡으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오늘 또 이슈가 나왔는데요. 이 캐나다도 선박으로 LNG를 수출을 하는데 바로 첫 행성지가 한국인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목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에너지 수출 인프라 투자를 본격적으로 늘릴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꽉 잡고 있는 동양철관을 비롯해서 이런 관련 테마의 움직임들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도와드렸는데요. 하지만 이 주가가 우리가 예상한 대로 바로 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이 세력들이라는 것은 정말 독하기 때문에 이런 의도된 하락 부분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, 우리가 이런 리스크를 정확히 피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이 기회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. 제가 우선 이 구독자 수가 1446명입니다. 처음부터 이 다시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다 삭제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영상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요. 현재 보이시죠? 구독자 수가 급감하고 있어요. 우리가 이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. 큰 돈을 벌다가 이렇게 한 번씩 좌절하는 순간이 오는데, 저는 좌절하지 않고 앞으로 이 구독자 수가 5천 그리고 만을 넘어서 나중에는 이 10만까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10만에 갈 수 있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드리고 싶은 이벤트가 뭐냐, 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 100만원 가량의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데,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, 보시면 이 노란색 화살표가 보일까요, 여러분들? 저는 이거를 세력들의 수급을 판단하는 세력 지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매수 신호가 꾸준히 나올 때마다 저는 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확신이 생긴다라는 거죠. 이럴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고, 그 다음으로 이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매도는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매도 수급선으로 흐름을 먼저 포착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캔들하고 이 선이 만났을 때 주가의 조정이 강하게 찾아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구간에서도 한 번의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큰 수익을 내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림이 나왔을 때 공략을 진행했습니다. 바로 최근에도 어떻죠 여러분들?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가 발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가격대 매수가 전해드렸고, 제가 또 자료를 찾아보니까 미국 상원에서 One Beautiful이라는 이 법안을 진행 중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더 여러분들에게 이 확신이 생겨서 이 비중까지 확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분석을 진행하고 있지만 수익을 잘 벌 수 있었던 비결이 세력들을 구분할 수 있는 이 지표와 함께 제가 꾸준한 이 재료와 차트 공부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 대한 주도주를 공략하셔야 됩니다. 과연 이 하반기에는 어떤 종목이 강한 상승을 나타낼 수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콕 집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수익나는 전략은 물론 그리고 이런 이벤트까지 받아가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귀여운 동생이라 생각을 하고 저에게 이 구독자 인증, 구독이라고 아니면 종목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오늘 이 한화솔루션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보이시죠 여러분들? 제가 이미 촬영을 진행해 왔습니다. 이 구간에서도 세력들의 매집 지표가 떴고 여기 심리적인 가격대 35,000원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 이 한화솔루션의 주가가 날아갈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런 아래 꼬리들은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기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세력들에게 절대 털리지 않을 겁니다. 현재 종목은 이 포스코홀딩스인데요. 이 포스코홀딩스 또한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이평선 수렴 후 제가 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수급선도 캔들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죠. 중요 구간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구간에서부터 매수를 진행해 왔습니다. 여기도 제가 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제가 현재 구간에서 약 8%가 열려있고 이 구간에 대해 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매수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. 이 매수가를 드리고 보이시죠? 이 구간에서부터 강하게 날아가고 있어요. 오늘 8%의 이런 급등을 보여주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 실력을 증명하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. 그저 여러분들의 수익이 제게 큰 기쁨이 되고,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미친 듯한 상승을 나타내준 이 황금주가 뭐였죠 여러분들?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죠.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우리가 보고 있는 수급선 바닥을 찍고 캔들 위로 올라오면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계속 떴다라는 거예요.
여러분들과 저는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고 이 AI 산업에 있어 에너지 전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력 효율을 최고 수치로 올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원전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어떻죠 여러분들? 이 세력들의 수급선 닿았나요? 안 닿았죠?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여기서 여러분들 힌트가 나왔습니다. 한 번 더 캔들과 만나면서 주요 구간 이탈이 나오니까 세력들의 매도 신호 또 수급 현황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. 저희는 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다시 한 번 더 공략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라는 거죠. 세력들이 같이 살 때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하고 그리고 세력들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신호를 미리 보냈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저와 함께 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내용을 풀어드려도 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정확한 이 매도 가격이 어떻게 될지, 또 막상 우리가 여기서 팔지 못해서 이 구간에 있다면 현재 구간에서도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제가 이런 고민들 여러분들 곁에서 해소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투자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하반기까지 함께 공략해 보자고요. 제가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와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판단하여 여러분들이 저와 매매를 하는 것도 좋지만 많은 분들이 또 나는 단타가 좋고 내 개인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 단타 조건 검색식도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꼭 받아가시고, 제가 이런 이벤트 하는 이유 큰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나셔서 제 유튜브 아는 지인분들한테 너 이거 봤어? 내가 보고 있는 유튜버인데 이 조건 검색식과 세력들의 지표는 물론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준다. 너도 함께 우리 같이 주식으로 돈 벌어보자 라고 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이벤트 지속적으로 드릴 수가 있고, 저도 이 큰 돈 잃어봐서 이 돈을 잃는다는 아픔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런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아니길 바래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이 구독자 10만을 향해서 끝까지 함께할 예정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하반기 주도주 정말 우리 잘 고르셔야 됩니다. 우리가 이번 주도주를 통해서 2025년 겨울 따뜻하게 보내보자고요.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